중국 거 저거. Ping 왜 이러는데. Ping, ping, ping. 315, 319? 별로 안 넘네? 생각보다. 아! 아, 좀 그만! 야이씨! 가만히 있어, 임마! 아씨. 너, 아니, 사선을 좀 유지를 해, 임마. 어? 이거 118mm요. 얘 포탑 어디 쏴야 돼? 해치뿐이 답이 없나?
Kette wurde getroffen, sie kann jeden Moment reißen.
아니, 뭐 여기서 날라오는데 탄이? 잠깐만. 들어와, 빨리. 기회 봐서 다리 한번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어디 봐! 야, 어디 봐! 아니, 이 새끼 뭐해? 이 새끼 튕겼나 본데요? 야! 이 새끼 포탑 잠깐만. 이거 뭐해 임마! 이제 움직이네. 아니, 이 새끼 어디 갔다 온 거야 이거. <laughs> 니 없는 동안 잘 지켜줬다 지금. 야, 야, 치워, 치워. 씨, 뭐야 이거. 오줌 싸고 왔다고? <laughs> 아니 씨, 엄크 아니야? 와이프 크리나 엄크 같은데?
Wir haben sie nicht mal angekratzt.
<laughs> 해치.
모여서 쏘는 거야? 스탈린2 들어온다. Yes, 간다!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역태하면 내가 어? 나가 임마.
Erwischt.
이거 뭐야, 잠수인가?
Wirkungstreffer.
오, 야, 뭐 잠수다. My ball, my ball. 오, 이렇게 때려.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그렇지. 아, 스포켓 달고 my ball. 좋아요. 잠수야, 튕긴 거야 뭐야 이거.
Wir haben sie.
<laughs> 지금 게임 튕기는 사람 많다고요? 아, 모르겠고 개이득이고. 왜 튕기지 지금 근데? 뭐 이상한 모드 썼나? 저거 뭐야? 야, 물 건너온다 하나 이거. 잠깐만. 빵예배 그거 하고 있어봐. 야, 뭐해 임마 빵이비. 야, 스탈린 얘 탄 아낀다 지금. 뭐요 뭐. <laughs> 역시 시가지에선 덩치 크고 엔진 출력 센 게 최고다. 돼지가 최고야 시가지는 어찌됐든.
Die haben uns eine Kette abgeschossen. Wir stecken fest. Kette wurde getroffen. Sie kann jeden Moment reißen. Kette repariert. Weiter geht's.
Spot 해줘. 나와봐, 나와봐. 여기 있다. 딸깍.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저 옆에 빵헤비 딜 잘 박네. <laughs>
Gegnerfahrzeug ausgeschaltet.
나 왜 안 걸려 근데 쏘는데 이거? 400m인데 거리. 희한하네요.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Wirkungstreffer.
오. 아, 뭐야, 캡으로 끝냈어 이걸 그냥? 아니 이걸 캡으로 끝낸다고? 아쉬운데? 경험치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야, 에이스. <laughs> 그래도 에이스는 주네. 야, 이거 캡해서 에이스 안 줬으면은 너무 억울했을 것 같은데? 에이스네요 그래도. 전차 족격수 능력자. 역시 상대 헤비가 그나마 좀 만만했죠. 보관통이 별로 없었고. 6183딜? 언제 이만큼 했지? 6000딜. 6138, <laughs> 뭐야, 6100딜. 아무튼 3kill 순경 1449. 아, 됐네요. 예. 에이스 땄다 드디어. 크레딧 많이 벌었네. 34만 크레딧. 물자 다 키고. 순이익 한 25만? 역시 내가 생각했던 세팅이 맞네요. 자, 이 탱크도 총평을 한번 해볼까요? 우선 개량부터 얘기하면은 요렇게 하시면 되고, 그냥 이런 식으로.
자, equip 얘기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 equip에 경화강보다는 맞춤형 구성장치가 좀 더 좋아요. 왜냐면은 이따가 얘기할 거지만 얘가 엔진이 굉장히 잘 나가거든요. 맞으면 이제 그런 문제도 있고 해서, 또 경화강을 안 끼면은 궤도 내구도라던가 이제 궤도 수리 속도 아니면 체력이 조금 더 뻥튀기 되는 거, 그게 없어가지고 아쉬워서, 사실 여러분들이 개량 equip이 제대로 있으면 생존 강화 시스템을 티어 2 이상 달아주는 거를 추천을 해요. 이 탱크를 여러분들이 쓸 거면 티어 3면 더 좋겠고, 그죠? 티어 2 정도만 돼도 쓸만하니까 티어 2라도 넣어주면 아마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다. 요거예요. 그 다음에 장전기는 당연히 다는 거고, 좋은 거 달면 좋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슬롯을 기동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터보고 두 번째는 그라우저예요. 보조 그라우저. 이게 왜 그런지는 탱스지지에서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이 탱크를 여러분들이 탱스지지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형 저항성이 시가지에서만 좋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시가지에서만 0.96이고 이제 보통 지형에서 1.45, 이제 험지에서 1.94인데 이걸 보면 알겠지만 시가지에서는 굉장히 이 탱크가 속도가 잘 나오는 편이다. 그래서 터보를 달아줬을 때 시가지 맵이 걸렸을 때 시속 37km까지 나오는 굉장히 덩치치고 빠른 속도를 보여줘요. 엔진 출력도 1320마력까지 올라가고요. 후진 19km에다가. 근데 이제 문제는 개활지 맵이나 시가지 맵이 아닌 어쨌든 흙밭을 지나가야 되는 맵이 걸렸을 때인데, 이제 아무것도 안 달았을 때 여러분들이 equip을 흙밭에서 25km가 나온다고 돼 있어요. 속도가. 그죠? 근데 여기다가 여러분들 이제 그라우저를 달면 29km까지 나옵니다. 흙밭에서도. 그래서 시가지가 아닌 맵이 걸렸을 때는 이제 그라우저 세팅을 해가지고 하는 게 더 빠르다. 터보를 해봤자 흙밭에서 27km 뿐이 안 나와요. 27.7. 그죠? 그래서 오히려 시가지가 아닌 곳에선 그라우저가 효율이 더 좋다. 선회가 빨라지는 효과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래서 세팅은 이제 생존 관련 세팅, 이제 시제 생존이나 아니면은 구성장치를 해주시고, 터보 또는 그라우저 스위칭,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장전, 이 세팅이 가장 무난하고요. 그 다음에 주포 같은 경우는 그 275의 주포예요. 그냥 530 데미지에 관통력 246, 311. 그래서 그냥 뭐 골탄 성능 좋으니까 적당히 쓰면 됩니다. 알겠죠?
주포는 좋은 편이에요. 대신에 이 탱크가 조준 속도가 살짝 있는 편이고 기동의 힘이 살짝 있어요. 사실 17, 18, 10이야. 그래서 기동의 힘이 없다고는 못하겠는데 기동의 힘을 줄이기 위해서 수직 안정기를 달면 문제가 equip을 하나를 뭘 빼지? 약간 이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냥 포기를 하세요. 수직을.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해요. 장전기를 포기할 수는 없잖아. 그죠? 아무튼 얘기를 이어서 하면은 왜 그러면 수직을 포기해야 되냐면은 이 친구 장갑 때문에 그런데, 자, 좀 특이한 장갑이에요. 자, 골탄 기준으로 쐈을 때 311관통의 고속철갑탄을 쐈을 때 역티를 하면은 이렇게 보이거든요. 자, 포탑이 굉장히 단단한데 단단한 부위가 300mm예요. 제일 약한 데가 260. 근데 여기는 이제 260 구간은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실방호가 살짝 높죠. 그래서 포탑이 각을 안 줘도 300mm예요. 실방호가. 그래서 9tier 중전차 치고 아마 굉장히 강력한 포탑을 가지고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살짝 각을 주면은, 근데 너무 각을 주면 이제 포탑 옆면이 이렇게 돼요. 이게 10tier 마우스처럼 포탑 측면이 엄청 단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포탑 트는 거를 한 요 정도만 틀어줘야 돼요. 조금만. 그래도 볼따기는 실방호 320, 그 다음에 측면도 320 정도로 맞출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방어력이 나온다는 거죠. 특히나 상대방 중전차나 구축전차가 관통이 낮은 애들로 이루어져 있으면 방금판처럼 별로 부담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이제 관통이 높은 헤비들이 있어. 뭐 성형자격탄을 쓰는 헤비, 뭐 관통력 330 넘는 것들 있잖아요. 340 성작이나. 이제 그런 애들 상대로는 포탑 방어력이 좀 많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그런 애들은 웬만하면 안 싸우는 게 낫죠. 그런 애들하고 라인을 좀 피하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얘네들이랑은. 그 다음 문제가, 자, 그러면은 왜 얄땅은 맞춤형 구성장치를 추천하냐, 경화강이 아니라 헤비인데, 또는 생존 강화 시스템이냐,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 보이시나요? 요 40mm 구간 있죠? 지금 전차 뚜껑이 40이에요. 대충 9tier 이상 되는 돼지 탱크들이 뚜껑이 50mm, 60mm거든요. 근데 얘는 아마 밸런스겠죠? 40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크게 두 개인데, 이제 상대 중전차 구경이 120mm를 초과하는 주포면 뭐 122mm라던가 그 이상이면은 3배 구경이 나죠, 그냥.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죠? 자주포에 취약하죠. 거기다가 여기가 엔진이에요. 엔진. 당연하게도. 네, 생긴 거 보면 알겠지만 엔진 판정이기 때문에 엔진 피격 시 화재율 문제도 있고요. 근데 화재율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소화 스킬을 다 찍어놨으면은 뭐 불나도 뭐 그냥 딜 조금 들어가지 이런 느낌이라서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구성장치가 꼭 필요하진 않다라고 했던 거예요. 왜냐면 구성장치에만 있는 효과가 있거든요. 화재 발생 확률을 줄여줘요. 엔진의 화재 발생 확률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화 스킬을 어차피 다 찍을 거잖아요. 중전차니까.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게 요거였던 거예요. 화재 발생 확률 줄여주는 건 없지만 옵션에 전차 내구도도 올려주고 뭐 내부 부품도도 올려주고 엔진 내구도 같은 거, 그 다음에 현가장치 내구력, 뭐 수리속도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올려주기 때문에 차라리 이거를 티어 2 이상 쓰는 거를 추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해가 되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튼 마무리를 하면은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 탱크를 어떻게 써야 되냐, 무조건 역티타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티타임이 안 되는 게 하부가 은근히 물렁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역티타임을 활용을 하거나 아예 차체를 가리세요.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이제 키 큰 탱크한테는 이제 40mm 구간 여기 세배 구경 나는 거 조심을 해야 되고, 이제 상대가 키가 작거나 지대가 낮으면 또 요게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지형을 여러분들이 잘 골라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상대랑 나랑 좀 평평한 지형인가. 그러니까 시가지가 좋은 거예요. 그냥 애초에 시가지 지형이 당연하게도 좋은 거고, 이제 상대랑 나랑 이제 주포의 높낮이 차이가 그렇게 안 나는 라인전을 해야 되고, 상대가 구경이 작으면 더 좋고, 그 다음에 상대가 관통력이 낮으면 더 좋아요. 이제 10탑방에서는 관통 높은 탱크들이 많으니까 힘든데, 만약에 9탑방을 걸렸는데 상대방이 관통 높은 애가 별로 없네? 그럼 시가지에서 깡패짓을 할 수 있다. 포탄만 내놓고. 뭐 해치가 있긴 합니다만. 그래서 티거-마우스 총평을 하자면은 꽤나 괜찮은 독일 중전차 9tier 골탱이다. 하지만 시가지가 아니면은 굉장히 애매해지고, 첫 번째로. 그리고 상대방 중전차 중에 관통이 높거나 아니면 티거 마우스랑 비슷하게 좀 단단한 친구들이 있으면 빡세요. 이제 마우셴이랑 비교하면은 포탑은 얘가 더 단단한데 차체가 마우셴이 좀 더 든든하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포탑만 내밀고 싸우면 당연히 티거 마우스가 유리하겠죠. 마우셴보다는.
개인적으로 저는 티거-마우스 카운터가 이제 9tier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구경도 크고 골탄 관통도 높은 애들 중전차 중에서 뭐 단단하면 더 좋고 275 같은 애도 괜찮을 거예요. 티거-마우스 상대하는데. 그죠? 해치만 좀 조심하면은. 그래서 티거-마우스는 뭔가 약자한테 굉장히 강한 이제 그런 탱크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 상작강으로 나온 탱크 중에는. 네, 맞아요. 하드 카운터네. 페이즈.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여기 티거-마우스 담당 일진 여기 있네요. hull down도 되고 단단하고 골탄 관통 340이고, 물론 구경이 딱 120mm이긴 하지만 뭐 알빵가 그냥 340 성작으로 포탑 뚫어제끼면 되는데 이제 <laughs> 그런 거죠. 이제 이런 거 좀 하드 카운터죠, 저런 게. 그래서 티거-마우스 개인적으로 이번 상작강에서 나온 탱크 중에 두 번째로 좋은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요거고 오브젝트 75이고, 두 번째는 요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